안녕하세요. 슈퍼리치더하우스 채널입니다. 오늘 준비된 슈퍼리치더하우스는 청담동 소재 신축 첫 입주가 시작된 청담 에비뉴 나인티입니다. 청담동 에비뉴 나인티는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경 신축 완료되어 입주를 시작한 총 스물여덟 세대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칠 층 규모의 신축 고급 빌라인데요. 실사용 면적 기준 약 이십 평의 one bed에 분리된 거실 구조입니다. 청담동 명품거리와 고급 레스토랑 및 압구정 로데오역과 인접한 첫 입주 청담 에비뉴 나인티 세대 영상 바로 만나보실게요.
I wish, I wish I knew the road to you. I don't care how far, I won't stop trying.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. I wish, I wish I knew the road to you. I don't care how long, I won't stop trying. I wanna get where we belong. We had the shortest time, you had to go, but I'm, I'm just so happy I had you. The morning's near and still I can't tell you how I feel. Just another lonely day to get through.
I don't care how far, I won't stop trying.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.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.
오늘 보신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파로 비대면 서비스가 중요시 되고 있는데요. 비대면 중개 서비스가 필요로 한 고객분들께 좀 더 자세하고 니즈에 맞는 슈퍼리치더 하우스들을 보다 정확하고 풍성하게 제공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또한 요청 주시면 영상통화로 생생하게 현장에서 비대면 중개 서비스를 제공드릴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함께 살펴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또 다른 슈퍼리치더 하우스와 소식으로 다음 영상에서 봐요.